안녕하세요, 왕눈이에기입니다. 아, 여기는 그 거금 해양낚시공원 가기 전에 방파제인데요. 먹물자국 보이십니까? 음, 먹물자국이 보여서 몇 번 던져 보겠습니다. 화이팅! 한 마리만 물어봐라. 있다. 히트. 와, 첫 캐스팅에. 차, 사이즈가 꽤 되는 것 같은데. 우와, 첫 캐스팅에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여러분, 거짓말 같지만 첫 캐스팅에 한 마리가 나오네요. 와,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 일단 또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지금이 세 시인데요. 오후 세 시인데 해 질려까지 한번 저와 여러분의 보는 맛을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방금 운, 운 좋게 첫 캐스팅이 한 마리 나왔는데요. 아, 요즘 계속 두 마리씩 잡고 있는데 오늘 일단 목표 세 마리로 하겠습니다. 뭐 방금 그놈이 마지막일 수도 있겠죠. 처음이자 마지막 갑오징어. 하여튼 더 던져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큰일입니다. 괜히 입방정을 털어서 아까 <laughs> 첫 갑오징어 나오고 한 시간 넘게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. 아, 입방정을 괜히 떨었어요. 그래도 지금 해가 떨어지기까지는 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으니까 아, 도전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해가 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한 마리, 한 마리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. 아까 제가 처음 왔을 때 날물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. 음, 여기도 나중에 들물에 한번 와서 도전해 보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음, 그 거금 해양 낚시공원 가기 전에 있는 방파제인데요. 음, 조용하고 좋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겸손해야 되겠습니다. 한 마리 입이 방정이죠. 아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오늘 잡았던 갑오징어입니다. <laughs> 한 마리 아직 살아있죠. 아까 살리려고 두레박을 물에다가 계속 담가 놨습니다. 음, 잘 살아있네요. 어, 오늘 분량을 뽑아준 요놈은 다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부디 끝까지 살아남아서 내년에 알을 많이 낳아라. 암놈인지 쑥놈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잘 살아 있습니다. 잘가. 빠이빠이.